안녕하세요. 제가 며칠 전에 여행을 다녀왔어요. 그때 뭘 가져갔는지 여러분에게 살짝 보여드릴게요. 마늘쫑이랑 김치, 국산콩 두부, 그리고 냉장고에 있던 나물 무쳐놓은 걸 챙겨갔어요. 그리고 된장과 마늘 다진 것, 통마늘도 챙겼고요. 이것도 나물 종류고요. 이건 아이들이 좋아하는 백김치, 그다음 파프리카, 대파, 유정란까지 아이스박스에 넣어왔습니다. 그리고 일반 진가방에 가져온 것은 일단 찰현미와 일반 현미 섞은 것, 그다음에 양념 종류, 소금, 액젓 이런 거 챙겼고요. 그다음에 볶음콩, 견과류, 양파, 미숫가루와 쉐이커까지 챙겼습니다. 이제 요리를 해보려니 어디에 뭐가 있는지 좀 살펴볼게요. 후라이팬은 저기 있고, 여기에 냄비랑 주전자가 있고요. 수저들이 있고, 다음 칸에 도마가 숨어 있었네요. 먼저 봄동으로 무친 나물이 있었어요. 그것으로 시래기 된장국처럼 끓여보려고 합니다. 부족한 육수의 맛 때문에 양파라도 넣어보려고 합니다. 끓는 물에 나물을 좀 넣어주었어요. 그리고 된장을 한 스푼 넣고 다진 마늘을 넣어서 자작하게 먼저 끓이다가 물을 더 넣어서 끓여줍니다. 특별한 재료가 없어서 마늘이라도 많이 넣어보려고 가져온 마늘을 열심히 다졌습니다. 그리고 파도 썰어서 국에 넣으려고요. 압력솥이 있어서 오자마자 밥을 안 쳤더니 열심히 끓고 있네요. 국도 맛있게 끓고 있습니다. 육수가 없을 때는 이렇게 멸치 액젓을 듬뿍 넣어서 간을 맞춰주시면 깊은 맛이 우러납니다. 국이 되는 동안 이제 두부를 부쳐 보겠습니다. 두부를 먹기 좋게 썰어서요. 팬에 먼저 얹어주세요. 그리고 가는 소금을 뿌려주면 좋은데 저는 오늘 굵은 소금만 가져왔어요. 근데 굵은 소금도 잘 녹더라고요. 그리고 오일을 둘러서 앞뒤로 뒤집어가며 노릇노릇 구워주세요. 전기 레인지가 좀 적더라고요. 그래서 한쪽만 익어요. 그래서 또 움직여가면서 이동시켜가면서 이리저리 뒤집어서 두부를 잘 익혀주었습니다. 이렇게 두부 부침이 완성이 되었고요. 그 다음으로
마늘쫑 볶음을 해볼게요.
마늘쫑은 이게 끝부분을 잘 맞춰서 끝에서부터 썰어주시면 돼요. 자, 마늘쫑은 이 부분까지 드실 수 있어요. 질기잖아요. 요 밑으로 가면 질기거든요. 그래서 여기 매듭 부분이 있죠? 여기 매듭 부분 요 정도까지 부드럽게 먹을 수 있어요.
네. 마늘쫑은 이렇게 하면 다 다듬어졌고요. 볶아볼게요.
팬에 올리브오일 둘러주시고요. 네, 제가 굵은 소금을 가져왔어요. 굵은 소금을 골고루 쳐주세요. 마늘쫑이 익는 동안 같이 넣을 양파를 썰어 볼게요. 멸치액젓을 둘러주세요. 색깔이 조금 노르스름해졌지요? 색도 변하고 살짝 쭈글쭈글해졌는데 이렇게 쭈글쭈글해진 게 맛있어요. 이렇게 씻고 썰어서 볶으니까 반찬 하나가 완성되었습니다. 휴양림 근처에 마트를 들리려고 했는데 오는 길에 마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물도 못 사왔지 뭐예요. 그래서 생각 끝에 현미 밥을 눌려서 누룽지를 만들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노릇노릇하게 먼저 누룽지를 눌린 다음에 거기에 물을 부어서 팔팔 끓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첫날 저녁밥을 먹었습니다. 다음날 아침엔 남은 밥으로 누룽지를 끓였고요. 달걀은 스크램블드 에그로 만들었어요. 그러다 맘이 바뀌어서 남은 반찬을 모두 사용해서 김치볶음밥을 만들어 먹었죠.